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은하 앵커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여러분의 바쁜 일상을 채워드립니다. 저희 무료 멤버방에 입장하시면 더욱더 많은 분석픽을 받아보실 수 있으며 개개인적으로 픽 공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첨부해 놓을 테니 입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무료 회원분들의 프로토 당첨 내역들과 카카오톡 무료 적중픽 인증 사진입니다. 스포츠분석 오 분 뉴스의 추천 배팅 또한 마지막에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BNK썸 대 하나원큐입니다. 비엔케이썸은 창원에서 열린 신한은행전을 승리하고 십삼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지난 시즌 챔프전에 가는 등 강팀으로 탈바꿈했었는데 이번 시즌은 좀처럼 성적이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래도 한엄지가 시즌 최다인 이십일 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진안과 김한별 등이 골밑 싸움에서 밀리지 않았습니다. 선수단이 경기 이후 눈물을 흘리는 등 감격스러운 승리였고 이제 하나원큐 상대로 연승을 노립니다. 하나원큐는 일요일 삼성 원정에서 전반 승기를 내주며 완패했습니다. 선발 출전에 높은 야투 성공률로 커리어하이 득점을 기록한 박소희가 이십 점을 만들었고 양인영이 더블더블에 성공했는데 벌어진 점수차를 좁히지 못했습니다. 그로 인해 신한은행과의 승차를 벌리지 못하며 플레이오프 진출 확정에 실패했습니다. 썸은 시즌 내내 부진하던 한엄지가 직전 경기에서 살아날 조짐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주전 다섯 명을 제외하면 벤치에서 들어와 힘을 보탤 선수가 없습니다. 양인영과 김정은, 신지현 등이 주전 구간에서 버텨줄 수 있고 김혜나와 정혜림 등이 들어와 상대의 체력을 빼놓을 하나원큐가 승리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양팀의 수비적인 접전을 보아 언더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케이비손보 대 우리카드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오케이 상대로 공격 성공률 육십 퍼센트를 기록하고도 패했습니다. 비예나가 삼십일 점을 몰아쳤고 황경민과 홍상혁 등도 역할을 해줬지만 서브 득점과 블로킹 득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황승빈이 세터로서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공수가 안정을 찾았습니다. 우리카드는 육십 퍼센트 가까운 성공률로 이십오 점을 기록한 이세이를 앞세워 대한항공 상대로 승점 삼 점을 가져가는 듯 보였습니다. 그러나 먼저 두 세트를 따내고도 리버스 스윕패를 당했습니다. 상대 정한용을 비롯한 국내 선수들의 공격 시도를 적절하게 막아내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마테이 부상 이탈 이후로도 좋은 경기력으로 성적을 내며 선두 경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새롭게 외인 아포지신 아르템을 영입했는데 아직은 정상적으로 세트를 소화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케이비손해보험은 비예나와 황경민의 활약 속에 공격 성공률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한국민과 우상조 등 중앙의 득점 지원이 적습니다. 이세이와 송명근, 김지한과 한성정 등이 고루 활약하기에 화력에서 앞설 우리카드가 케이비 원정을 승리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양팀의 템포 푸시를 보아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현대건설 대 아이비케이기업입니다. 현대건설은 도로공사를 잡고 흥국생명과의 승점 차를 유지했습니다. 흥국생명전에서 셧아웃 패배를 당하며 위기에 처했지만 그래도 승점을 도로공사 상대로 따냈기에 아직은 정규리그 우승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부터는 부상으로 두 경기를 빠진 아웃사이드 히터 위파위가 돌아오기에 풀 전력으로 홈경기에 임할 수 있습니다. 아이비케이기업은행은 패하면 플레이오프 탈락에 유력했던 지에스전에서 기대 이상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풀세트 접전이 유력할 거란 예상을 깨고 세 차례의 세트에서 모두 이십일 점만 내주며 완승했습니다. 지에스 상대로만 오 경기에서 블로킹 이십칠 득점을 기록한 최정민이 다시 한번 오 득점 포함 십오 점을 만들었고 아베크롬비는 강타와 연타를 섞으며 이십삼 점을 터뜨렸습니다. 현대건설은 부상 중인 위파위가 돌아올 것으로 보이기에 공수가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정지윤을 비롯한 아웃사이드 히터 한자리의 불안감이 큽니다. 또 기업은행은 김현정과 임혜림 등이 최정민을 지원할 수 있기에 높이에서도 크게 밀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베크롬비가 외인 아포짓 대결에서 앞설 기업은행이 승리할 것입니다. 이 경기는 양팀의 템포 푸시를 보아 오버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